충남 홍성과 경기도 화성을 잇는 서해선 복선 전철 사업이 보상협의회와 함께 본격 시작됐습니다. 오는 2018년 개통되면 홍성에서 서울 여의도까지 1시간 20분이면 갈 수 있는 서해안 철도 시대가 열립니다. 서주석 기자입니다.
서해선 복선 전철이 지나게 될 예산군 삽교읍, 들녘을 가로질러 예정 노선이 표시돼 있습니다. 이 일대 보상을 위한 민관협의체가 구성돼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서해선 복선 전철의 첫 단추를 채운 셈입니다. 예산군 부군수를 위원장으로 1, 209 편입 대상인 예산군 삽교읍과 고덕면, 홍성군 홍성읍, 홍북면 일대 79만여 제곱미터의 해당 주민들이 다음 달 말까지 보상을 협의합니다.
앞으로 보상협의회를 통해서 주민들이 어려운 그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서해선 복선 전철 사업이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홍성에서 경기도 화성까지 90km 구간의 서해선 복선 전철은 3조 8,280억 원이 투입돼 오는 2018년 말 개통될 예정입니다. 전체 노선의 70%가량이 교량과 터널로 이루어지는 시속 250km의 준고속철도입니다.
토지 이용 측면에서 보면 교량이나 터널이 훨씬 나은 거죠. 토공으로 하면 양쪽이 단절이 되기 때문에.
서해선은 향후 화성에서 신안산선, 경의선과 연계돼 홍성에서 서울 여의도까지 1시간 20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서해안권 교통 수요와 경부선 축에 집중된 화물 수송 체계가 분산되고 충청권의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끄는 서해안 철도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MBC 뉴스 서주석입니다.